반갑습니다. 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은 특별히 VIP를 모셨습니다. 오카자키 도끼꼬님을 VIP로 모셨습니다. 다 같이 환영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은 8과 관계 맺기에서 효정식구 관계 맺기에서 들어가기 먼저 팀의 비전, 사명선언서 언약문을 함께 훈독하겠습니다. 비전, 권선구 식구 효정으로 하나 되기. 사명선언서, 서로에게 깊은 관심을 갖는다. 효정 문화를 선도하는 리더가 되자. 권선 가정교회 모두가 효정팀을 형성하여 번식시킨다. 언약문, 시간을 철저히 지킨다. 일방적으로 말하지 않고 경청한다. 서로의 비밀을 잘 지킨다. 참석자들이 각 이름을 제비 뽑아서 그 이름을 삼행시로 만들어 발표합니다. 그럼 제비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정진옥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봐 주시겠습니다. 정
정 많고 사랑 많은 정진옥 구역장님.
감사합니다. 진,
진취적이고 진취적인 효정팀 잘 만드셨습니다.
옥,
옥구슬 같은 목소리로 진행도 멋지게 잘하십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들에는 반짝이는 금모래피 빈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고맙고 감사하신 하늘 부모님, 진정으로 사랑하는 천지인 참 부모님, 오늘 권선장 효정팀을 불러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진정으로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할 수 있는 아버지 식구들의 그러한 아버지 모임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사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진정으로 이 시대에 필요한 일꾼들로 아버지 자라나기 위한 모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비웃고 원하옵나이다. 시작하는 시작이 오니 시간이 오니 아버지 많이 운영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 중심가정 정진욱 이름으로 간절히 보고하였사옵니다. 아주.
말씀 훈독과 나누기입니다. 함께 훈독하겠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이 있어서 전 세계가 일조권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기력이 떨어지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인터넷을 통해서 전도를 할 수 있습니다. 참 부모님이 인류를 사랑하셔서 미래의 행복한 세계를 만들기 위해 밑창에서부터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다 탕감복귀하셨습니다. 이제는 하늘을 모시는 사람들의 역량에 의해서 평화세계가 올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여기에 다 동참해야 사는 것입니다. 다 같이 살아야 됩니다. 참부모님을 중심한 하나의 세계 127페이지입니다. 그러면 말씀 훈독과 나누기입니다. 말씀에서 자신에게 와닿는 단어나 주제를 만나 공유합니다.
저는 다 같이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이요. 개인적인, 그러니까 개인주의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그런 세계인 그 세상 같은데요. 더불어 사는, 다 같이 살면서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세계를 꿈꾸면서 또 그것이 하늘 부모님께서 원하는 세계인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밑창부터 수고하신 참 부모님, 그 부분으로 와닿습니다. 얼마나 그 인류 구원에서 얼마나 눈물이 흘리신가 생각할 때 그거를 더욱더 심정적으로 느끼고 또 기쁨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4 실천하기에서 미리 나누어준 효정 보고서를 작성하고 서로 나눕니다.
그럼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예전에 다문화 활동하면서 만났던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중국 분들이셨는데 두 분 다 귀화해서 한국 사람, 네, 국적이 이제 한국 국적을 갖게 되었는데요. 한국 사람이나 마찬가지죠. 네, 그분들을 예전부터 전도하려고 많이 애를 써왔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다문화 활동은 안 하지만 여전히 관계는 맺고 있어요. 언젠가는 교회로 데리고 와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정기적으로 만나요. 만나는데 만날수록 이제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깊은 이야기도 나누게 되고, 그런데 중국 분들이라서 그런지 그 종교적인 거를 이렇게 가까이 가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잘 그거는 안 먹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떠나서 그냥 정적으로 이제 끌어당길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거의 뭐 월 1회씩 계속 만나고 있는데 자주, 그래도 월 1회도 금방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좋은 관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셋이서 늘 자주 모이는데요. 나중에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또 말씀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이제 제가 일본 선교사인데요. 선교사에도 그 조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자주 활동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잘 안 나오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하고 좀 더 정을 나누어서 좀 더 교회 쪽으로 좀 관심 있게, 물론 그러니까 바다 건너서 이렇게 <laughs> 와서 생활하고 있는데 저희는 역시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이 안 계시면 여기 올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를 이렇게 끊어지면 안 되지 않나 그런 생각으로 교회에 조금 나올 수 있게끔 관계를 좀 더 맺어줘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전도 활동 나가서 거기서 그분들한테 그 세미나 그 소개나 그 남북통일 세미나나 그 있어요. 그거를 좀 그 카톡으로 전달하는다 그런 거는 그 하고 있는데요. 직접 그 아직 그 한 번 만나서 두 번 만나기가 좀 쉽지는 않지만 꾸준히 그 전달을 하고 우리가 이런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그 참 어머님이 증거할 수 있는 그 내용가 있으면 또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제 우리 권선구에 제가 권선구역장으로서 권선구의 가정교회가 네 가정교회가 있는데 거기에서 저는 이제 이 가정교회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처음에 우리 권선장 모임이 이제 우리 이제 가정장들 모임으로서 이제 우리가 효정팀을 더 많이 번식하자 하는 뜻을 갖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저희는 오영숙 권사님이 하는 수원 성효정팀을 하나 번식을 했고요.
또 김춘관 권사님이 운영하는 해바라기 효정팀을 번식했고 또 간노 가조의 집사님이 하는 로즈 효정팀을 세 팀을 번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권선 이제 이 가정 교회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전체 식구들이 한 13가정, 5가정 되는데 그 가정들이 다 모여서 이 효정팀 운영하는 16주의 공과도 같이 공부하면서 같이 배워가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함께 우리 오늘 오신 북가자키 토끼꼬 VIP님의 성함을 부르면서 함께 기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 부모님, 존귀하신 천지 참 부모님, 오늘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모임에 오늘도 참 부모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 효정팀을 아버지 번성시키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고자 하옵나이다. 늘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올 때 축복경신하저 함종의 이름으로 보고드려 하려 싸움나이다. 아주.
감사합니다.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